오늘 소개할 분양 아파트 현장은요, 서울 강남과 성남시를 제치고 땅값 상승률 전국 일 위를 찍었던 용인시 처인구 일원에 들어서는 일군 브랜드 푸르지오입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 클러스터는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합해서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브랜드타운으로 거듭날 아파트로 이 중 일 단지 천육백팔십일 세대를 먼저 분양을 시작을 했고요. 국민 평형대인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입니다. 일 차 계약금 천만 원만 준비해 두시면 원하시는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 상황이고, 전매 가능한 단지라서 필요에 따라서 전매를 하셔도 되긴 하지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라는 용인 처인구의 엄청난 가치를 생각을 한다면 쭉 갖고 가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분양가 알아볼 텐데요. 오구 에이 타입은 사억 사천구백만 원, 오구 비는 사억 사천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팔사 에이는 오억 사천팔백팔십만 원, 팔사 비 오억 삼천육백오십만 원, 그리고 팔사 씨 오억 사천이백이십만 원이며 층수가 올라가면 분양 가격 또한 조금씩 올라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